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쿼리 작성 및 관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쿼리를 생성하는 문제부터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일 번 쿼리 마법사를 사용하여 사원정보 테이블에 모든 필드가 포함된 이천 년 이후 입사자라는 이름의 단순 쿼리를 만드시오. 그리고 쿼리를 만든 뒤 입사일이 이천 년 일월 일일 이후인 레코드만 표시되도록 쿼리 조건을 편집하시오. 쿼리를 실행하고 저장하시오. 데이터 파일 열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만들기 메뉴를 누르고 쿼리 마법사 메뉴를 선택합니다. 단순 쿼리 마법사로 만들라고 했으니까 단순 쿼리 마법사 그대로 둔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고 테이블은 사원정보 테이블에 모든 필드를 사용하라고 했죠. 두 번째 버튼 눌러서 모든 필드를 선택 필드로 포함시키고 다음을 누릅니다. 쿼리의 제목을 이천 년 이후 입사자라고 입력하고 이때 쿼리 디자인 수정을 눌러야 합니다. 왜냐하면 만든 뒤 이천 년 일월 일일 이후라는 레코드만 표시되도록 조건을 주라고 했었죠. 쿼리 디자인 수정 마침을 누릅니다. 그러면 쿼리 디자인 창이 뜨고요. 이때 입사일이라고 하는 필드의 조건 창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크거나 같다 이천 년 일월 일일이라고 조건을 입력합니다. 이때 이천 년 일월 일일 이후니까 일월 일일도 포함하고 그 뒤에 날짜 이 일, 삼 일, 사 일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값으로 봤을 때는 크거나 같다 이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이 액세스에서 날짜를 조건값을 쓸 때는 샵 표시를 좌우로 이렇게 둘러줘야 하는데 우리가 입력하지 않더라도 액세스가 자동으로 붙여주게 됩니다. 실행 버튼을 누르고 저장을 하라고 했죠? 결과 보고 저장 버튼 누르면 됩니다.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급여정보 테이블에서 사 번 기본급 직책수당 필드를 나타내는 새 쿼리를 작성하시오. 이 문제는 마법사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그래서 쿼리 디자인이라는 기능으로 만들기를 해야 하고요. 근속수당이 이십만 원 이상의 레코드만 나타나도록 조건을 설정을 하고 근속수당 필드도 쿼리에 포함되지만 숨기시오라고 했습니다. 그 쿼리 이름도 나오죠. 문제를 풀어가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들기 메뉴를 누르고 쿼리 디자인 메뉴를 선택합니다.
테이블 표시에서 문제에서 제시한 급여 정보 테이블을 선택하고 추가, 닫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급여 정보 테이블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사 번을 더블 클릭하면 디자인 창에 사 번 필드가 추가되었죠. 같은 방법으로 기본급, 직책수당도 추가를 합니다. 문제에서 근속수당 필드도 포함되지만 숨겨라 이랬어요. 그래서 체크 표시, 표시에 체크 표시를 없애서 숨기고 조건은 이십만 이상이라고 했죠. 이십만 원 이상. 크거나 같다 이십만. 이때 천 단위 구분기호 세 자리마다 콤마를 찍는 것은 생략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엔터를 치고 쿼리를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 누른 후 근속수당, 쿼리 이름을 근속수당 이십만 이상이라고 입력하고 확인 누르면 이 문제가 완성되었습니다. 참고로 조건을 줄 때 지금 비교연산자를 제가 적어놨는데요. 값이 초과다라고 한다면 그 값을 포함하지 않고 큰 값을 말하는 겁니다. 미만, 작다죠. 그 값을 포함하지 않고 작은 값, 크거나 같다, 이상, 이하. 이거 참고해서 조건을 적어줄 때 비교연산자 정확하게 적어줘야 됩니다. 이번에는 필드 수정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회원 대여 기록 쿼리를 수정하여 회원 정보 테이블의 성명 필드가 회원 번호 필드와 연락처 필드 사이에 포함되도록 설정하고 쿼리를 저장하시오. 문제 파일 열어서 실습해 보겠습니다. 회원 대여 기록 쿼리를 수정하라고 했죠. 쿼리 범주에서 회원 대여 기록 쿼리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디자인 창을 띄웁니다. 회원 정보 테이블의 성명 필드가 회원 번호 필드와 연락처 필드 사이에 포함되도록 설정을 하라고 했죠. 물론 이렇게 끌어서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수가 많기 때문에 더블 클릭해서 맨 오른쪽 빈 필드 부분에 추가를 한 후 한번 클릭하고 한 번 더 클릭한 후 성명 필드를 그대로 끌어서 회원 번호와 연락처 필드 사이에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이 실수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이 방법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쿼리를 저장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문제, 출판사 테이블에 출판사 필드가 두 번째 열에 있고 도서 테이블의 제목 필드가 세 번째에 나타나도록 출판사 도서 목록 쿼리를 수정을 하시오. 마지막 열에 출판사 테이블의 홈페이지 필드를 나타내고 쿼리를 실행한 후 저장하라고 했습니다.
필드 순서를 바꾸는 문제고요. 일 번과 같이 쿼리를 추가하는 문제가 지금 이 번 문제죠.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실습해 보겠습니다. 쿼리 범주에서 출판사 도서 목록 쿼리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디자인 보기를 엽니다. 문제 풀기 편하게 창 부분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출판사 필드가 두 번째 열에 있고 라고 했죠. 출판사 필드 클릭, 한 번 더 클릭해서 두 번째 열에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동을 시킵니다. 그리고 도서 테이블의 제목 필드가 세 번째 필드에 올 수 있도록 이동시키라고 했죠. 클릭, 한 번 더 클릭해서 세 번째 필드에 올 수 있도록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에 출판사 테이블에 홈페이지 필드를 더블 클릭을 하고, 그럼 마지막 필드에 추가가 되죠. 쿼리를 실행 후 저장을 합니다. 실행하고 저장을 합니다. 이번엔 사 다시 삼 번 요약 계산 필드를 추가하는 요약 계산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부서별 사원수 쿼리에서 부서별 사원수가 표시되도록 쿼리를 수정하시오. 쿼리를 실행하고 저장하시오. 제가 사 다시 삼 번 파일을 미리 열어두었고요. 여기에서 사, 부서별 사원수 쿼리에서 지금 요약 계산을 하라고 했습니다. 먼저 쿼리 범주에 부서별 사원수 쿼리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디자인 보기를 선택합니다. 지금처럼 에스큐엘문이 나타나는 화면이 뜨면 보기 메뉴를 눌러서 디자인 메뉴를 선택합니다. 물론 에스큐엘문을 수정할 수는 있지만 디자인 보기에서도 훨씬 더 쉽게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부서별 사원수가 표시되도록 쿼리를 수정하라고 했죠. 현재 이 데이터를 실행을 눌러보게 되면은 부서별로 사 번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영업부의 인원이 전체 몇 명인지, 홍보부의 인원이 전체 몇 명인지를 지금 계산을 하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물론 시험 칠 때 이렇게 실행창을 열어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좀 찝찝하다면 다시 풀기해서 문제를 풀이를 하시면 되겠죠. 전 다시 디자인 보기로 가겠습니다. 실제 시험 칠 때 요약이라고 하는 메뉴가 선택이 되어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선택이 되어 있지 않다면 이렇게 요약을 누릅니다. 그러면 디자인 창에 요약이라고 하는 필드가 추가되죠.
이때 부서의 요약을 묶는 방법으로 주고 사 번에 개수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부서별 개수를 구해서 지금 특정 부서의 인원수가 몇 명인지를 구하는 쿼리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쿼리를 실행하고 저장하라고 했죠? 자, 어떤가요? 아까랑 비교가 되죠? 각 부서별 인원수가 구해졌습니다. 저장을 누르면 이 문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도 보겠습니다. 직위 필드를 쿼리에 포함하되 화면에 표시되지 않도록 숨기고 기본급의 합계를 나타내도록 부서별 기본급 합계 쿼리를 수정하시오. 쿼리를 실행하고 저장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먼저 쿼리 범주에서 부서별 기본급 합계 쿼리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디자인 보기를 합니다. 창은 문제 풀기 쉽게끔 조정을 해 놓습니다. 직위 필드를 포함하되 화면에는 표시되지 않도록 숨기라고 했죠. 표시의 체크를 없애면 직위는 쿼리에 해당되지만, 쿼리 내용에 해당되지만 표시는 되지 않게 됩니다. 기본급의 합계를 나타내도록, 부서별 기본급의 합계를 나타내도록 했죠. 요약 메뉴를 누르고 부서에 묶는 방법, 기본급의 합계를 선택하게 되면은 부서별 기본급의 합계를 구하는 쿼리가 만들어집니다. 쿼리를 실행하고 저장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계산된 필드를 생성하는 방법을 공부하겠습니다. 일 번 납품 내역 요약 쿼리에서 납품 단가 필드에 납품 수량 필드 값을 곱하는 계산 필드를 추가하시오. 필드 이름은 납품 금액으로 지정하고 쿼리를 실행하고 저장하시오. 납품 금액이라는 필드는 현재 납품 내역 요약 쿼리에는 없는 필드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필드를 하나 추가하고 그 필드는 납품 단가와 납품 수량을 곱한 값을 저장하는 필드로 사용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 파일 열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쿼리 범주에서 납품 내역 요약 쿼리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 디자인 보기를 선택합니다. 에스큐엘 창이 뜨면 디자인 보기로 변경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고 했죠.
맨 마지막에 빈 필드를 선택하고 계산 필드 이름 납품 금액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콜론이라고 입력을 하는 거죠. 납품 금액 콜론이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은 원래는 이 쿼리에는 이런 납품 금액 필드가 없는 거예요. 테이블에도 없고 어느, 어떤 테이블에도 없고 쿼리에도 없는 필드였죠. 하지만 지금부터 콜론을 입력함으로 해서 납품 금액이라는 필드가 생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납품 단가 필드와 납품 수량을 곱하기 한 값을 표시하라고 했죠. 자, 기존에 있던 필드를 계산식에 사용할 때는요, 대괄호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필드의 너비가 좁으면 이렇게 너비를 늘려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굳이 이렇게 늘리지 않더라도 시험, 시험을 칠 때는 그냥 쭉 입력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대괄호를 넣고 납품 단가 대괄호 닫고 곱하기 다시 대괄호 넣고 납품 수량 대괄호 닫고. 자, 수식 다시 크게 보이겠습니다. 납품 금액 콜론 납품 단가 곱하기 납품 수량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수식이 완성되었죠. 쿼리를 실행하고 저장하겠습니다. 일단 실행부터 해보면은 납품 금액 필드가 생성되었고요. 납품 단가와 납품 수량을 곱하기 한 금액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계산 필드 생성 두 번째 문제도 보겠습니다. 납품 수량 예상 쿼리에 납품 수량 필드에 십을 더한 값을 구해서 필드를 추가하라고 했습니다. 필드 이름을 예상 납품 수량으로 지정하고 쿼리를 실행한 후 저장하라고 했습니다. 쿼리 범주에서 납품 수량 예상이라고 하는 쿼리를 디자인 보기 합니다. 그리고 납품 수량 필드에 십을 더한 값을 구해서 필드를 추가하고 필드 이름을 예상 납품 수량으로 지정을 하라고 했죠. 예상 납품 수량 콜론 대괄호를 입력하고 납품 수량 필드에 더하기 십을 합니다. 엔터를 치고 자, 식을 다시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납품 수량 콜론 필드가 추가되죠. 기존 필드는 대괄호로 넣어서 납품 수량 더하기 십이라고 입력하면 실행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예상 납품 수량은 납품 수량에 십이 더해진 값이 표시가 되었죠. 그리고 저장 버튼 누르면 이 문제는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쿼리 문제도 현재 문제를 마지막으로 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번에는 보고서 작성 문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